Because we believe we're just halfway there in the ETF revolution. And we believe it's so important to be anticipating the next move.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But if you had a tokenization, everything would be immediate.
비트코인은 4차 반감기가 지나고 반등을 보여주나 했더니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오히려 이럴 때 정신만 바짝 차린다면 더 좋은 수익뿐만 아니라 수백 배 이상의 수익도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엄청난 자금을 바탕으로 1억이라는 기적적인 가격을 만들었던 블랙록도 70일 넘게 연속으로 달리다가 잠시 쉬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지난주부터 다시 순유입되면서 계속해서 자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블랙록의 래리핑크 회장이 주목하고 있는 RWA 테마에 집중하셔야 다가올 진짜 불장에서 코인 졸업이 가능하실 거라 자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블랙록이 밀어주고 있는 RWA 테마 관련 코인과 그 중에서도 가장 유망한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지난주에 비트코인은 별다른 움직임이 나오진 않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큰 움직임이 있지는 않았지만 9천만 원 밑으로 빠지면서 조금은 위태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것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9천만 원을 넘어서거나 이번 주에 8,800만 원 위로 올라오고 버텨준다면 9,600만 원까지는 단숨에 올라갈 수도 있어 보입니다. 제 영상을 꾸준하게 챙겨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최악의 시나리오로 8,800만 원에서 8천만 원까지 빠지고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코인 시장 부정론자는 아니지만 진짜로 이런 흐름이 나왔었고 횡보장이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니 많이들 걱정하실 수도 있어 보입니다. 너가 뭔데 비트코인 빠진다고 영상 올리냐, 비트코인 어차피 2억 가니깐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쯧쯧 라는 등의 댓글도 달렸었는데 저도 비트코인이 2억 뚫고 10억까지 뚫을 것이라 보고는 있지만 이런 시장에서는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여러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비트나 빗썸과 같은 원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곧 상장 예정인 코인이라는 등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코인을 판매하는 등 이런 행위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3월 달에 비트코인이 1억이라는 기적적인 가격을 찍을 수 있었던 것에 대해 블랙록의 몫이 상당히 컸다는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겁니다. 무엇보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반감기 이슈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었지만 두 가지 이슈는 재료 소멸이 된 느낌이고 물가가 잡히지 않고 있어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거 2017년에는 새로운 투자 자산에 대한 기대감과 탐욕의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후 2021년에는 DeFi 그리고 NFT가 알트코인 상승 메타를 주도했습니다. 그래서 2024년에 코인 시장을 이끌 새로운 코인 메타를 찾는 노력이 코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한창입니다. 이에 가장 유력한 후보로는 인공지능 테마와 RWA, 즉 실물 자산 토큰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두 테마 모두 이전 영상에서 다뤄드렸었는데요. 이제는 정말 RWA 테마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 주제를 가지고 색다른 분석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RWA가 어떤 것인지 설명은 드렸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Real World Asset의 줄임말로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발행되는 코인, 토큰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실물 자산이라는 것은 부동산, 미술품, 와인, 주식, 채권 등 실제로 우리가 현금성 자산으로 거래하는 대부분의 자산을 의미합니다. 이 실물 자산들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아주 간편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RWA 코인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실물 자산을 현금으로 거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WA 코인의 장점을 빠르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물 자산의 유동성 증가와 함께 돈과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다는 건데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부동산 매매를 할 때 엄청난 서류와 함께 복잡한 매매 절차를 진행하다 보니 짧아도 2에서 3주, 길면 한 달에서 두 달, 그 이상까지도 걸려보셨을 겁니다. 게다가 중개업자도 사기를 치는 등 불합리한 거래가 많이 발생했었죠. 그런데 이런 코인을 통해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거래할 경우 매우 빠르고 간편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부동산 자산을 개인끼리도 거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수억에서 수십억 하는 고가 미술품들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처럼 쪼개기 형식의 구매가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게다가 주식, 채권 등 금융 자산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가 부족하던 국가나 지역에선 투자가 불가능했지만 이 코인을 통해 대신 투자할 수 있게 되고 부의 양극화를 조금이나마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긴 했지만 코인마켓캡에서 보시면 상승하는 테마는 꾸준하게 나오고 있죠. 여러 가지 테마가 있긴 하지만 RWA인 Real World Asset은 최근에 순위가 떨어졌지만 블랙록이 RWA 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에 큰 상승을 보였던 폴리메쉬는 여전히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죠. 그리고 일주일 동안 40%, 50%, 100% 넘는 상승을 보여주는 코인도 제법 나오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RWA 테마에 속한 코인들이 다같이 상승을 보이면서 상승 테마 중 1등도 기록할 정도였지만 이제는 옥석가리기가 필요한 시점이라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루에만 7천만 프로 상승했던 코인도 있었는데 시장의 트렌드가 시작되면 이런 코인들이 수십 개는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10,000% 상승했던 온도코인은 잠시 쉬어가는 모습은 보이고 있지만 아직도 핫한 코인 중에서 8등에 위치해 있어 아직도 시장에 관심이 식지 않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시장 하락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는 이번 불장을 주도할 테마라 자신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나올 불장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코인 하나쯤은 잡고 있으려면 하락이 나오고 있는 최근 코인 시장에서라도 돈이 몰리고 있는 테마, 즉 시장 트렌드에 맞게 움직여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외에 나머지 가상화폐 투자 상품을 출시하는데 크게 관심이 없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시장에서는 블랙록의 입장이 블록체인 업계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었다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마냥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블랙록이 주는 힌트를 제대로 캐치해야 된다는 건데요. 현재 블랙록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외에 자산 토큰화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블랙록이 자산 토큰화에 관심을 갖기 전부터 수많은 금융기관에서도 진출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전문가들은 향후 RWA 시장의 규모가 2경 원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할 것이라는 밝힌 뒤로 업비트와 빗썸에 있는 코인들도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최근에 가장 큰 상승을 보였던 폴리메쉬는 200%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었고 크레딧코인은 100% 넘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올랐던 만큼 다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모아가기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리저브라이트 코인도 400% 넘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이런 흐름을 보이다 보니 실물자산 토큰의 시가총액이 30% 급증하게 되면서 55억 달러, 7조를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시가총액 순위로 보더라도 아직도 한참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 트렌드가 이제서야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들고 가야 할 테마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자본시장연구원에서 나온 발간물을 한번 보게 되었는데요. 네이버에 자본시장연구원 검색해서 여러 내용들을 참고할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RWA 시장의 현황 및 시사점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을 봐보면 최근 미국에서 토큰화된 국채 발행이 증가하면서 RWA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향후 다양한 실물자산에 대한 거래 확대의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유동성 증가와 부분 소유권 확보, 투명성 향상, 거래비용 절감 등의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고 있고 탄소 배출권, 지적재산권 등과 같은 무형자산도 토큰화할 수 있다고 나와 있고 마지막으로 규제가 미비하다 보니 강력하고 명확한 규정을 개발할 필요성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이 발간물이 1월 15일에 나왔는데 이 테마가 확실하게 살아나고 있으니 자본시장 연구원에서 분석하는 자료들 참고하시다 보면 남들보다 빠르게 앞으로 있을 이슈나 테마에 대해서 먼저 캐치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후원을 받았을 리는 없으니까요. 무료로 확인할 수 있는 자료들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아직 RWA 메타가 아직 본격적인 성장을 시작하지도 않았다는 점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도 이제서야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했고 다른 금융사들도 준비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얼마 남지 않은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대형 호재와 겹치게 되면서 금융기관, 사모펀드들의 수많은 자금이 들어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제대로 된 RWA 코인을 선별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인데요. 이런 분석 영상 일주일에 두세 개는 올려드리고 있으니 제 영상 꾸준히 확인하신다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일단 RWA 코인이 어떤 것이 있는지 찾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만 해도 나오고 앞서 보여드렸던 코인마켓캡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은 이 테마에 속한 코인도 많고 또 그 중에서 어떤 코인에 집중해야 될지 선뜻 결정을 못하실 겁니다. 단지 10%, 20% 수익 보려면 아무 코인이나 잡아도 되겠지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은 결국 100%, 200%, 500% 이상의 큰 수익이실 텐데요. 그러려면 시가총액은 낮지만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을 선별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일하느라 바쁘시고 분석하는데 전문 용어나 필요하다 보니 여간 어려우신 게 아닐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본 것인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서 앞으로 코인 시장을 이끌 RWA 테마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RWA 테마에 속한 코인들은요. 체인링크, 폴리메쉬, 크레딧코인, 피르마체인, 폴리곤이 있는데요. 최근에 150% 상승한 셀로코인도 자산 토큰 테마에 속해 있습니다. 지난 1월 말에 260억 달러 규모의 USDC를 발행하면서 RWA 역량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내용이 나왔을 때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는데 자산 토큰 테마가 상승하다 보니 최근 들어서 정말 강한 흐름 보여주면서 RWA 테마가 다시 힘을 받기 시작한다면 3,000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100% 상승한 IOST 코인인데요. 지난 1월 공개한 신규 로드맵을 통해 홍콩 정부와 협력해서 자산 토큰화와 토큰 증권 사업을 시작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RWA 메타를 본격 진출했습니다. 주식시장이든 코인 시장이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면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상단 매물대인 26원만 돌파하면 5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IOST 코인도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빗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 3월에 RWA 테마가 핫했을 때에도 30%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었는데요. 다른 RWA 코인에 비해서 덜 오르긴 했었지만 마냥 덜 올랐다고 이 코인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시가총액도 상당히 낮은 3천억 원 미만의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코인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운영되는 DeFi 플랫폼으로 사용자들에게 자산 대여와 차용 솔루션을 제공하여 거래 수수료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담보물을 신속하게 대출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바이낸스 체인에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대외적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블록체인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생태계의 다른 프로젝트와의 협력 가능성이 높고 생태계의 다양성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다른 코인들보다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이 코인은 유통 물량이 약 52%인데 이 코인의 홀더를 보면 상위 5개 지갑에서 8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대량 물량들을 빼면 13%의 물량으로 가격 변동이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물론 staking된 물량도 있고 바이낸스 지갑에 보관하고 있는 코인들도 있다 보니 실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많긴 하겠지만 많이 양보해서 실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30% 정도라고 가정해보면은요. 아까 시가총액이 3천억 미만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실제 유통되고 있는 코인은 900억 미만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주식시장이든 코인 시장이든 대장이 움직이고 나서 이등주가 오르기 마련인데 대장이 몸집이 커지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이 새롭게 대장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코인의 매력이 상당하다는 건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코인 분석할 때 트랜스퍼 수치값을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transaction은 코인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할 때 잡히는 데이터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ransaction이 늘어나게 되는 이유는요. 코인을 매도하려고 코인을 이동시키는데요. 그래서 이 코인의 트랜스퍼 수치를 보시면 2021년에 수치값이 크게 증가하면서 400% 상승했었습니다. 이후에는 트랜스퍼 수치가 두 차례 크게 증가했지만 시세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최근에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치값이 크게 증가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상승했던 온도 코인하고 비교해보면요. 트랜스퍼 수치가 급격히 증가하고 이 수치값이 조정을 보이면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물량을 개미들에게 넘기기 위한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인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상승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이 수치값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기기보다는 오히려 물량을 모으기 위한 작업이 진행 중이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원하는 물량을 다 못 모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 코인의 물량을 모으는 과정에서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동승해야 RWA 테마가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상승을 보이긴 했지만 아직도 고점 대비해서 70% 이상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넘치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슈, 가격, 명분, 그리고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에 부합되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분석 영상을 통해서 차트라든지 설명을 듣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눈치채셨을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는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코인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분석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짧게는 이틀, 길게는 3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지만 크게 수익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분석을 카피해가면 저도 분석한 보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만들어주고 있는 이 테마, RWA 테마에서 시가총액은 낮지만 이슈, 명분, 가격적인 메리트가 넘치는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R, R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이 무엇인지 알아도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매수, 매도 타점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만한 코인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히든 코인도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비중 좀 실어도 될 만한 코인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비트코인 1억 가는 동안 수익 못 내셨다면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셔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스팸 문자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다른 영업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도 핸드폰 뒤 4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